그동안 담배의 유해성은 많이 알려져 금연에 성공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술의 유해성은 아직 올바른 정보가 충분히 알려지지 않은 게 엄연한 현실입니다. 우리나라는 또 친목 도모하면 술자리 아니겠습니까? 술과 함께 인생을 배운다는 말도 있고요. 하지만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제 알코올 문제, 즉 술 중독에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년 300만 명이 과도한 음주로 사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술은 적당히 마시면 스트레스 해소에 좋지만 적당히를 넘어서면 위험한 알코올 중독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나는 술을 좋아하는 걸까? 혹시 알코올 중독은 아닐까 생각이 드신다면 술로 인해 곤란함을 경험하거나 주변 분들에게 술에 관한 조언을 듣는 경우라면 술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알코올 중독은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한 음주 습관을 위해서요. 우리가 흔히 알코올 중독이라고 부르는 것의 정식 명칭은 알코올 사용 장애라고 합니다. 알코올 사용 장애는 알코올 사용에 있어서 자기 통제가 불가능하여 뜻하지 않은 결과를 가져옴에도 불구하고 알코올 섭취를 계속하는 행동적, 심리적 증상을 가리킵니다. 술을 마시지 않을 때 금단 증상이 일어나고 즐거울 때나 슬플 때 모두 술을 찾죠. 또 본인의 의지대로 알코올을 조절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실제 알코올 사용 장애가 있는 분들은 뇌에서 조절 능력을 상실하여 본인 의지로 조절할 수 없다고 합니다. 알코올 중독 판단은 단순히 술을 많이, 자주 먹는 것으로 판단하는 문제가 아닌 개인의 건강과 자신의 생활이 술로 인해서 얼마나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간이 선별 검사입니다. 이것에 통과한다면 더 이상의 시청이 필요 없습니다. 아, 나는 술을 좋아하는 거구나 생각하시면 되죠. 하지만 통과를 못한다면 영상을 끝까지 보며 테스트를 해야 하는데요. 시청하기 전에 펜과 노트를 꼭 준비해주세요. 점수를 측정해야 합니다. 복잡하지 않고 질문이 몇 개 안 되어 쉽게 가능하니 암산으로도 가능하지만 보다 정확한 측정을 원하신다면 펜과 노트를 지금 바로 준비해주세요. 자, 이제 준비되셨나요? 그럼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 중독 진단 간이 선별 KG 검사입니다. 4가지 항목 중에 몇 가지 항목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1번. 술을 줄여 마시려고 노력하였으나 잘 안 될 때가 있다. 2번. 주변 사람들이 본인의 음주에 대해서 걱정하거나 잔소리를 들은 적이 있다. 3번. 음주로 인해 죄책감을 느낀 적이 있다. 4번. 해장술을 마신 적이 있다. 혹은 정신을 차리기 위해 술을 마신 적이 있다.
알코올 중독 진단 KG 검사 결과 해석입니다. 점수 총합점이 0점이면 나는 네 가지 중 하나도 적용이 안 된다 하시면 정상입니다. 아주 건강한 음주 생활로 스스로를 칭찬합시다. 1점. 한 가지만 해당되어도 위험 음주 수준입니다. KG 검사 결과가 약간 의아하다 하신다면 좀 더 정밀한 검사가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 진단 AUDIT 검사입니다. 지금 펜과 노트가 필요합니다. 총 10문제로 0점부터 4점까지 문제에 따른 본인의 증상을 점수로 합산해야 결과가 나오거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얼마나 자주 술을 마십니까? 2번. 술을 마시면 한 번에 몇 잔 정도 마십니까? 이때 한 잔은 술의 종류와 상관없이 한 잔입니다. 3번. 한 번에 소주 한 병 또는 맥주 4병 이상 마시는 경우는 얼마나 자주 있습니까? 4번. 지난 1년간 한 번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었던 때가 얼마나 자주 있었습니까? 5번. 지난 1년간 평소 같지 않으면 할 수 있었던 일을 음주 때문에 실패한 적이 얼마나 자주 있었습니까? 6번. 지난 1년간 술을 많이 마신 다음 날 일을 하기 위해서 해장술이 필요했던 적은 얼마나 자주 있었습니까? 7번. 지난 1년간 음주 후에 죄책감이 들거나 후회를 한 적이 있습니까? 8번. 지난 1년간 음주 때문에 전날 밤에 있었던 일이 기억나지 않았던 일이 얼마나 자주 있었습니까? 9번. 음주로 인해 자신이나 다른 사람이 다친 적이 있습니까? 10번. 친척이나 친구, 의사가 당신이 술을 마시는 것을 걱정하거나 술을 끊기를 권유한 적이 있습니까? 알코올 중독 진단 AUDIT 진단 결과 해석입니다. 점수 총합점이 어떻게 되시나요? 12점 이상이시라면 상습적 과음주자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15점 이상이시라면 문제 음주자로 적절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20점 이상이시라면 전문가와 상담이 요구됩니다. 25점 이상이시라면 알코올 중독자로 전문적 입원 치료 및 상담이 필요합니다. 최근 미국은 청년들 중심으로 sober curious라는 문화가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는 맑은 정신으로 있고 싶어하는 사람, 일부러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술을 끊으면 처음 2주 동안 금단 현상이 심하게 나타나지만 2주를 넘으면 대부분 컨디션이 좋아져서 잠을 푹 잘 수 있고 저녁 식사의 양과 체중이 줄어들고 피부 상태가 좋아지고 소비 지출이 줄어들고 생활습관병이나 간암, 구강암, 식도암, 대장암, 췌장암 등에 걸릴 위험이 낮아진다. 또 사고가 맑아지고 여유가 생겨서 같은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효과가 발생한다는 게 이들의 의견입니다. 일단 오늘부터 금주를 시도해봅시다. 금주를 하고 있는데 불안, 초조, 우울, 떨림 등의 금단 증상이 발생하신다면 혼자 본인의 의지만으로는 치료하기 힘든 것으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알코올로 인해 일어나고 있는 문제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약물치료, 심리치료, 입원치료, 자조모임 등 전문가의 다양한 치료가 있으니까 가까운 주변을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젠 100세 시대이고 우린 건강해야 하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